잡았다, 잡았다. 유지 잡았다.
나도 잡아.
어, 깜짝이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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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깜짝이야!
왜 불렀어요?
에?
왜 불렀어요?
아, 엄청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뭐가 급한데?
엄청 급한 일이니까 진짜 놀라지 마세요. 다름 아니라 지금 5성이 떴어, 5성이.
뭐가 우선이?
울트라비스트! 포켓몬고 울트라비스트가 떴다고요. 5성이, 3성이 아니라 5성.
그게 그렇게 급한 일이에요?
진짜 급한 일이죠. 진짜 마린못. 왜 이렇게 늦었어요, 삼촌? 기다렸잖아요.
아니, 말하자마자 바로 왔잖아요. 여기 근데 여기 어디예요, 여기?
여기가 바로 포켓몬의 성지 일산 호수공원입니다.
여기가 호수공원이라고?
맞습니다.
사람을 괌에 데려가고 숲에 데려가고.
PD 삼촌의 건강을 위해서 괌 가서 신선한 공기 맞고 한국에서는 이렇게 호수 데리고 와서 한번 보세요. 이거 얼마나 경치 좋아요, 진짜. 힐링 되잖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호수공원에서 그 하는 거는 9월달 아닌가?
아, 9월달에 하는 건 48이고요. 오늘은 고페스트인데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2시간마다 새로운 울트라비스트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급한 일이지 뭐예요.
왜 호수공원에 와요?
왜 호수공원에 왔냐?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저희가 오늘 호수공원에 온 이유는 포켓스탑이 굉장히 많고 체육관의 밀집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고객님. 인정하시겠어요?
얼마나 많으면 얼마나 많길래.
아, PD 삼촌 말해 뭐해. 핸드폰 꺼내서 보세요.
확인을 위해서 포켓몬고 킵니다.
당장 켜보세요 좀 제발. 자, 기대하십시오. 공개합니다. 이거 보이세요?
오, 오, 다 포켓스탑이라고 이게?
보이세요? 제가 말했죠. 포켓스탑 밭이라고. 포켓스탑 밭이에요, 아니에요?
맞네. 이거 다른 데는 진짜 한두 개 있는데, 와, 일산이 이렇게 많네.
맞죠? 다시는 일산을 무시하지 마라!
네, 그래 오늘은 그래서 울트라비스트 뭐 나오는데?
10시부터 12시까지는 페로코체, 12시부터 2시까지는 매시붕, 2시부터 4시까지는 전수목, 4시부터 6시까지는 뭘까요? 바로 텅비드 아닙니까? 텅비드.
텅비드. 아니 모르겠는데 일단 잡아봐.
삼성 아니에요. 5성이에요 지금.
알겠어요.
예, 급한 일 맞죠?
뭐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인정할게요.
인정하시죠? 그럼 당장 따라오세요. 어, 뭐야. 오오오오. 와, 여기 포켓몬 잡다가 포켓볼이 진짜 부족할 일이 없다, 진짜.
선택하기도 쉽지 않은데?
여기는 포켓몬을 이렇게 딱 설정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해요. 왜냐면 안 그러면 포켓스탑이 지정돼버려. <laughs>
매더 저기 좋은데, 매더.
매더는 무조건이죠. 매더는 다 잡아야 돼. 풀매수.
요즘 매더가 배틀에서 좋더라고.
근데 제 목표는 매더 이로치를 잡고 싶은 살짝의 욕심이?
이거 말하는 거예요?
아! 뭐야! 아, 매더 이로치가 있다고?
제가 좀 했습니다.
아, 진짜 CP12 보만다 시절에 PD3촌은 어디 간 거예요?
보만다 잡았어요.
와! 2080. 몇 성이에요? 에이, 성은 이성인가 보네.
이성이지.
에이, 근데 나 보만다 없는데.
보만다 어땠어요? 50짜리 줬잖아.
버렸어요.
왜 버려요? 그거 아까운 애를. 내가 걸어가서 내가 열심히 잡은 애인데, 걔는 레이드도 아니었는데.
아니 CP 50짜리를 어디다 씁니까, 진짜.
올리면 되지. 내 자식 같은 놈을.
아, 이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우리 이렇게 티격태격할 시간이 없고 풍경 즐기면서 포켓몬 잡을 시간도 부족합니다. 저의 목표는 일단 오늘 울트라비스트를 모두 모으는 겁니다. 오늘 울트라비스트가 총 4마리 뜨는데 그 4마리를 다 잡는 게 제 목표예요.
잡은 거 있어요?
PD 삼촌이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기다리면서 제가 벌써 이미 한 마리 잡았어요.
뭐 잡았어?
울트라비스트 알고 싶어요?
네.
그럼 따라오세요. 자, 공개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근데 진짜 놀라면 안 돼요. 놀라서 막 뒤로 꽈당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뭐.
제가 공개하기 전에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마그마 이로치 어떠세요?
오.
꼬지모 이로치를 잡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울트라비스트 공개합니다. 페로코체.
오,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니, 이게 비정상적인 건데.
울트라비스트니까요. 울트라비스트.
본 거 같아. 이거, 그 고페스트 사진에 얘 걸어 다니는 모습이 있더라고.
예, 네, 맞습니다. 자, 과연
이성인데?
울트라비스트예요. 2성, 3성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이건 장식용이에요. 장식용.
일단 요거는 이제 잡아놨고, 또 뭐가 뜬다고?
네. 자, 이제부터 매시붕이 뜹니다. 매시붕은 진짜 배틀에서 진짜 유용하게 쓰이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머스트! 무조건 잡아야 돼요.
일단 가봅시다, 그럼.
따라오세요. 보여드릴게요. 아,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매시붕 레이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오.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다. 8명 8명.
오.
오, 사람 많아. 아, 나 진짜 매시붕 잡아야 돼.
오.
매시붕 하이퍼리그에서 진짜 엄청 잘 쓴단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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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오케이, 파이어 가자! 오, 생각보다 센데? 벌써 반피 깎았죠? 지금 268초 남았죠? 이건 무조건 잡았죠? PD 삼촌 5성이라고요. 5성. 3성이 아니라 5성이에요. 5스타. 이해하셨어요? 5성 진짜 센 거예요. 어! 아! 그 와중에 잡았다! 다음 게임이 남아있죠. 이제 잡아야 합니다. 공도 달라, 공도 달라. 공도 달라. 울트라볼.
오, 이거
울트라볼. 와! 진짜 멋있다! 얘가 울트라비스트예요. 울트라비스트를 잡으려면 울트라볼을 써야 되는 거죠. 그냥 포켓볼이나 뭐 마스터볼 이런 걸로 안 잡혀요. 자, 볼 고정했고. 어, 뭐야? 오, 엄청 커! 오케이. 후! 자자자자. 후이! 아!
뭐 놓치겠는데.
오케이! 엑설 떴지요? 제 느낌이 왠지 잡을 것 같아, 이번에. 잡았죠? <laughs> 몇 성이요?
몇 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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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음. 이제 끝이 아니에요. 다음, 다음, 다음.
이건 뭐예요?
뭐야, 뭐야. 와! 전수목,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진짜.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아, 시작했어. 아, PD 삼촌 늦어가지고 이미 체육관 배틀 시작했잖아요.
그냥 하면 돼?
에? 와, 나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내가 빨리 오라고 한동안 자기 혼자 들어가서 배틀하고 있는 거야? 이 삼촌 진짜 너무하네?
일단 이걸로 좀 잡아줘요. 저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
아, 진짜. 와, 진짜 이젠 시키기까지 한다고? 아, 저 일부러 놓칠 거예요. 아, 제가 잡았어요, PD 삼촌.
잡았어요?
에.
삼성 부탁해요.
삼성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뭐 여기서 오디오 꺼지면 되지 뭐.
<laughs> 오, 뭐야.
그래.
우와. 오, 진짜 멋있다. 나 있다?
나왔어요.
네. 아, 그레이트. 잡았다!
나갔네.
<laughs> 잠깐만. 잡긴 했는데.
봅시다.
오.
어우, 처음 잡았어요.
잡아드린 거예요. 거기에 의미를 둡시다.
아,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이, 우와!
오, 삼성.
제가 지금 빨리 와갖고 체육관 들어가자고 했는데 혼자 늦게 와가지고 자기만 쏙 잡고.
또 뜰 거잖아요. 지금 뜨는 거 잡으면 되지.
아니, 그래도 또 같이 해야지 또 우정 레벨도 오르고 이러는 건데 또 그렇게 혼자만 쏙 가가지고 체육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아, 진짜 이 삼촌 진짜 너무한다, 진짜.
뭐, 다 자꾸 나 혼자 잡았다 그러는데 여기 두 마리 있네, 두 마리.
어디, 어디? 오! 이거 무조건이야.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오시라고요. 자, 그러면 이거 들어가자. 5분짜리. 5분 남은 거.
5분.
입장했습니다. PD 삼촌은 이미 입장해서 잡은 전수목 저도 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성을 뽑기 위해서 특별한 의식을 하겠습니다. 헐, 헐, 헐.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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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오! 잡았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게임 시작합니다. 가장 빠른 트 안에 이긴 사람이 맛있고 사주기. 진짜 와, 볼 고정하는 거 봐. 와, 볼 돌리는 거부터 뭔가 좀 무섭게. 오, 뭐야? 무섭게. 오, 뭐야? 이건 우연이야. 제발, 제발. 야!
남았고요.
원트. 자, 레드 선.
시원하네.
시원하죠? 제가 전재산 다 털어서 사드린 거예요.
이게 2,000원밖에 안 하는데.
와, 저 용돈 5,000원이라고요.
알았어.
이제 지금까지 울트라비스트 우리가 3마리를 모았습니다. 페로코체, 전수목, 매시붕 이렇게 3마리를 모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남았죠. 지금 현재 시각 3시 50분, 약 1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오오, lucky lucky lucky. 야! 오케이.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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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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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뭐야! 야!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일찍 와가지고 열심히 노력한 나한테는 안 나타나고 왜 PD 삼촌한테만 나타나는 거야? 예!
오!
오, 뭐야?
탱그릴 분홍색.
오, 뭐야? 아니, 아, 오, 대박!
가라른가 보다. 탱그릴 분홍색. 이거는 이로치는 아닌 것 같아.
와, 근데 색깔이 이미 색깔이 이로치야.
지금 너무 바글바글해서 솔직히
아니 포켓스탑도 진짜 많고,
뭘 눌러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약간 지금 사실 지금 약간 어안이 벙벙한 게 이런 경험이 없잖아요.
<laughs> 포켓몬이 포켓몬을 가려가지고 클릭이 안 돼요.
진짜.
지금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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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뭐야.
여기 여기.
텅비드! 드디어 텅비드가 나왔구나. 와, 텅비드는 해파리네.
텅비드 좀 센 거 같은데
오, 피가 잘 안 깎이는데? 역시 울트라비스트의 피날레 텅비드 역시 좀 강력하네요. 강력크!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오케이. 아, 기대된다. 이번에는 과연 원트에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와, 텅비드 존재 자체만으로도 멋있어. 잡혔죠? 네, 텅비드 잡았습니다.
근데 쉐이미는 안 나오나?
쉐이미는 이제 스페셜 리서치를 다 이제 깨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솔직히 말하면은 필드 리서치랑 스페셜 리서치를 너무 간과했어요. 우리가 그냥 울트라비스트만 너무 잡았어요.
쉐이미를 잡읍시다. 우리 쉐이미. 이제 목표는 쉐이미다.
네.
김영식 의장님께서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 전해주겠습니다. 여러분 따뜻.
드디어 로켓단! 오케이. 자, 이번에 해서 스페셜 리서치를 완성한다.
지금 25분 남았어.
와! 시간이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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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해서 짜잔! 빛나는 세상. 짠! 과연 여기선 어떤 보스몹을 줄 것인가? 아, 뭐야? 아니, 쉐이미 준 줄 알았는데 퍼름퍼플 주는 거 뭐야? 또 퀘스트가 있는데?
뭔데?
2000 별의 모래를 손에 넣는다. 알을 한 개 부화한다. 1km 걷는다? 알만 부화하면 됩니다. 0.7km 조금만 더. 아, 지금 알까였어.
쉐이미?
야! 아, 쉐이미 준다며! 포켓몬 10마리 잡는다. 고 스냅샷 찍는다. 거의 끝났네. 거의 끝났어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제 생각에는 쉐이미 잡으려면은 퀘스트 깨고 또 깨고 사진 찍고 퀘스트 깨고 포켓몬 잡고 알 까고 다 해야 돼요. 어! 자 이번에 퀘스트 끝났어. 포켓몬 10마리 잡았어. 완료, 완료. 자, 갑니다. 과연 이번에 낚이는 거 아닌가? 또 뭐 스페셜 리서치 하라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오! 뭐야?
고페스트
뭐야, 낚였어? 뭐야, 쉐이미 지나간데? 이거 뭐야? 뭐야, 쉐이미.
오, 쉐이미지나.
뭐야? 아, 또 낚였잖아.
오, 근데 이게 낚여도 좀, 오, 쉐이미다, 쉐이미다.
아, 아유, 그냥 그래. 뭐야? 뭐야? 오, 뭐야? 뭐, <laughs> 뭐 이거.
오, 이번 저것도 없어. 반역도 없어. 오,
오, 뭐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쉐이미, 제발. 야! 쉐이미, Great, great, great. 약간 뮤 잡는 거랑 비슷한데?
오, 잡았다. 어디 가냐?
쉐이미!
잡았어, 잡았어.
쉐이미!
쉐이미 잡았습니다.
쉐이미! 쉐이미! 와! 우와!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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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 쉐이미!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일산 호수공원에 와서 이 쉐이미를 잡고 울트라비스트 4종류 다 모았습니다. 네, 일산 호수공원은 나에게 포켓몬 성지이자 좋은 기억밖에 안 줬어. 일산 호수공원 꼭 와보세요. 포켓몬은 물론 포켓스탑 천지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전 포켓몬 잡으러 이만. 아, 삼촌, 나나 열매 먹을래요? 나나 열매, 나나 열매, 나나 열매.